커스터마이징. 아, 그럼 디코 일 번으로 올라오시죠. 아니
뭐라 말씀하셨습니까, 소년?
아니 아니 커스텀 왜 저 따위야?
권장하지 않습니까?
<laughs> 아 진짜 진짜 어지러워 뒤지겠네 진짜.
아니 왜요? 일 열심히 하게 생겼구만. 얼...
<laughs> 아니 일 열심히 하게 생긴 게 아니고 그냥 심하게 생겼는데.
아, 그거 너무하지 말습니다. 제 혼신을 담은 커스터마이저한테. 에?
<laughs> 아, 아이 아유 진짜 어. 와, 실피아님이 실피아님이 커스터마이징 진짜 어? 저쪽으로 한 줄 알았는데 진짜 그 <laughs> 옆에 더한 분이 계셨네 지금.
아, 커스텀으로는 네, 어디 가서 꿀리지 않습니다.
응. 그.
마비노기 영웅전에서도 도저히 넌 캐릭터 건들지 말라 일 등 받은 사람입니다. 아, 여기.